자, 그러면 우리 큰 소리로 누구 목소리가 가장 예쁘게 크게 들리나 보자. 말씀이 말씀이 말씀 잡고 아멘. 이야, 하나님 우리 렘넌트 목소리 다 들으셨어요. 자, 오늘 우리 오늘은 목요 이번 주는 한 번밖에 못 드리기 때문에 강단 언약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렘넌트들은 우리 강단 언약 붙잡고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게 되기 바래요. 우리 제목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나의 길을 알고 계세요. 하나님은요, 모르는 게 하나도 없어요. 나도 아시고요, 내 마음도 아시고요, 내 생각도 아시고요. 우리 렘넌트가 열 살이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여기 우리 렘넌트들이 스무 살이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알까요, 모를까요? 우리 하나님 알까 모를까? 어, 다 알아요. 렘넌트가 죽는 그날까지 어떤 길로 가야 하는지 하나님 다 알고 계세요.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는 뭘 붙잡아야 되냐면 하나님의 언약을 딱 붙잡아야 되는데 그 언약 중에 가장 중요한 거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말씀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살아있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는 말씀을 붙잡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야 그래야 하나님이 나의 길을 인도하시는데 어디로 인도하시는지 금방 알아차려요. 그래서 렘넌트는 생기인 말씀을 붙잡는 축복의 시간, 이 예배 시간인 줄 알고 예배 승리하게 되기 바랍니다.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시, 렘넌트 목소리로 시작. 십이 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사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오늘 살아있는 말씀이 우리 렘넌트 속에, 속에 역사하게 되길 바랍니다. 자, 우리 세상에서 가장 가장 중요하고 비싼 금, 금속은 금이에요. 금. 우리 렘넌트들 금 본 적 있어요? 어, 금은 반지도 있고 목걸이도 있고 귀걸이도 있다. 우리 렘넌트들은 어린아이들이라 금으로 안 해. 귀걸이 해도. 그런데 엄마들은 또 우리 렘넌트들이 첫 돌 때는 이렇게 금반지, 금팔찌 이런 게 선물로 들어왔어요. 왜냐하면 이 금을 선물하는 이유는 뭐냐면 너는 가장 소중하고 가치 있는 존재야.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금을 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은 선물 받았는데 가짜 금이 좋아요? 진짜 금이 좋아요? 진짜 금이 좋지요. 그죠? 그런데 가짜 받으면은 안 좋죠. 그런데 진짜 금은 어떻게 만들어질까? 자, 진짜 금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금이 저렇게 금덩어리가 딱 나오는 게 아니야. 금은 흙 속에 섞여 있어요. 그래서 이 금을 어떻게 하냐면 이런 단련 기간을 통하여서 금을 금만 남게 만들어요. 불순물은 다 태워버리고 금하고 금이 아닌 가짜하고 섞여 있거든. 그런데 뜨거운 불에 집어넣으면 가짜는 다 타서 없어지고 진짜 금만 딱 남아요. 그래서 저 금 가지고 반지도 만들고 목걸이도 만들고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하는 거야. 그러면은 얘들아, 단련의 과정이 없으면 금이 만들어질까요? 안, 안 만들어질까요? 안 만들어져요. 금은 찾을 수가 없어요. 가짜하고 섞여갖고 불순물하고 섞여서 반드시 필요한 게 금이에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들을 욥기에는요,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너를 단련하여서 저렇게 금, 가치 있는 금같이 만들 거야 라고 욥에게 이야기하셨어요. 자, 그러면은 단련이 뭐예요? 오늘 어려운 단련 이야기가 나왔어요. 자, 단련이 뭐, 뭐냐면 새, 이게 금을 이렇게 만들고 난 다음에 단련은 불에 태워서 금만 남았잖아. 근데 그것도 단련이지만 또 뭐가 있냐면 저렇게 도끼같이 생긴 쇳덩어리를 나는 칼로 만들고 싶어. 그러면은 절대로 쇠붙이는 있잖아, 그냥 칼이 만들어지지 않아. 뜨거운 불에 넣어서 그리고 뜨겁게 나온 그 상태에서 망치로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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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쾅 두들겨야 칼로 만들 수 있다? 다른 모양으로 만들 수 있어. 이것을 단련이라 그래요. 이렇게 눈에 보이는 물건을 만들 땐 저렇게 만드는데 또 단련이 마음을 만들 때도 하나님이 단련이라 그래. 마음도 내 마음대로 하지 않고 단련은 있잖아, 몸과 마음을 복음 앞에 굳세게 만드는 게 단련이야. 얘들아, 우리 생각 속에는 복음도 있지만 복음 아닌 생각도 있잖아. 불순물처럼 복음 아닌 생각은 태워버리고 복음으로만 단단해지도록 하나님이 마음과 생각을 단단하게 만드는 것이 이게 단련이야. 그래서 이 단련은 반복할 때만 생기는 거래. 그래서 우리 렘넌트가 오늘 오직 복음으로 이렇게 단련하는 시간이 뭐예요? 복음만 계속 반복해서 각인하는 게 단련이에요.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 렘넌트들을 마, 마음과 생각을, 영혼을 단련하고 계세요. 여기에 아멘하고 날마다 승리하는 렘넌트 되길 바랍니다. 자, 오늘 이 사람은 욥이야. 동방의 최고 의인이라는 건 내가 착한 일을 많이 하는 사람 이게 아니라 의인이라는 건 예배를 최고 잘 드리는 사람이야. 어, 여기 혹시 누가 예배 최고 잘 드리지? 예배를 최고 잘 드리는 사람인데 동방에서 욥처럼 예배를 잘 드리는 사람이 없어. 자녀들 걱정이 돼갖고 혹시 얘네가 어, 우리 기현이가 오늘 마음속에 예수님 안 사랑하면 어떡하지? 하고 걱정해갖고 엄마가 예배 드린대. 번제를 드렸어. 이렇게 내 자녀들이 혹시 하나님 안 사랑하면 어떡하지? 그래갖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던 사람이야. 그런데 이 사람이 이렇게 되면 하나님 앞에 예배 날마다 드리면 좋은 일만 있어야 될까? 나쁜 일이 생겨야 될까? 좋은 일만 있을 것 같잖아. 그런데 여기 봐. 까맣게 보이는 존재가 누구야 저게? 헉, 사탄, 마귀. 사탄 마귀는 예배 승리하면은 도망가잖아 얘들아. 그런데 저 사탄 마귀가 욥의 마음과 생각을 알았어. 에이, 쟤는 겉으로는 예배 드리는데 속마음은 너무너무 걱정이 많아, 염려가 많아. 이걸 알고는 있잖아, 하나님한테 일렀어. 하나님, 하나님이 복을 주니까 제가 저렇게 예배 잘 드리지 복이 없으면 예배 못 드려요. 이렇게 해서 시험을 당하게 됐어. 하나님은 하나님의 허락 하에 욥의 시험을 허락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있잖아, 욥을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의 일정한 뜻을 가지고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단련을 하신 거예요. 자, 어떻게 단련했냐면 어, 재산이, 욥이 재산이 무지 많았거든? 재산이 싹 없어지는 거야. 소, 양, 말들도 갑자기 죽고, 종들도 갑자기 죽고, 하늘에 불이 내려 죽고, 적군이 쳐들어와서 죽고, 다 죽어버리는 거야. 어, 근데 또 있다 보니까는 뭔 일이 생겼냐면 자녀들도 죽었대. 자녀들이 열 명이나 있었는데 다 죽어버린 거야. 그러면은 전도사님 같으면 하나님 왜 그래요? 난 예배도 잘 드렸는데 이럴 텐데 욥은 뭐라고 했냐면, 그런데 욥이 병까지 들었어. 그런데 하나님, 욥 앞에, 하나님 앞에 뭐라 그랬냐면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가져가시는 이도 여호와시요 오직 하나님만 영광을 받으세요 하고 예배를 드렸다니까. 저런 문제 앞에서 얼마나 예배 최고 대장이야. 그런데 마음속에 뭐가 있다고? 염려, 걱정. 우리가 지난번에 했잖아. 승리하려면 뭐 버려야 된다 그랬지? 염려 버려야 된다 그랬잖아. 어디에 버려야 된다고? 쓰레기통에? 어디에 버린다 그랬지? 우리 염려는? 어, 하나님 앞에. 또 특히 어디에? 누구? 어, 기현아, 우와, 십자가 앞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을 때 내 염려를 거기에 버리면 예수님이 다 가져가신다니까. 그런데 보니까 염려하는 거 보니까 욥이 십자가 앞에 버린 거야, 안 버린 거야? 안 버리고 예배 드리잖아. 우리 렘넌트는 십자가 앞에 다 버리고 내 속에 사신 그리스도를 예배 드리는데, 그지? 이렇게 예배 드려서 하나님은요 일정한 뜻을 가지고 욥의 욥을 단련하셨어요. 문제와 사건 앞에서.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이요 이 욥을 더 큰 축복을 주셨어요. 그 단련하게 단단하게 하고 난데 뭐 어떻게 달, 단단하게 했냐면, 내가 그동안은요 예배 드리면서 걱정 염려로 예배 드렸어요. 그동안은요 내가 귀로만 들었던 하나님으로 예배 드렸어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내 눈에 보이는 하나님으로 예배 드려요 하고 신앙이 바뀌어 버렸어. 뭘 통해서? 단련을 통해서. 오늘 우리 렘넌트가 이 단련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건데, 이렇게 하나님은요 왜 단련하냐면 우리 속에 불순물을 태워버리기 위해서. 그럼 우리 마음속에 불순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만이 뭘까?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하나님 형상 가지고 예배드려야지 염려 걱정 가지고 예배드린 건 불순물이 섞여 있는 거야. 다른 게 섞여 있는 거야. 순금이 아닌 것처럼 순복음이 아니야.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 가진 예배자로 하나님이 세우시는 과정이에요. 이렇게 만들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생기, 생명, 이게 뭐냐면 말씀이거든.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생기, 말씀으로 충만해지기를 원하세요. 그래야 우리 렘넌트가 뭘 하니까 에덴의 축복으로 정복하고 다스려요. 사람은 그냥 정복하고 다스리려면요, 아무리 많은 축복도 한순간에 날아갈 수 있어요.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은 요 상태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뭘 한다고요? 단련하기도 한다. 자, 우리 렘넌트는요, 힘든 일, 어려운 일 안 당해도요, 지금 이 하나님의 형상, 생기, 에덴의 축복 누리면 막바로 어떻게 해요? 세계복음화 한다니까. 우리 렘넌트가 진짜로 이 축복을 누리게 되길 바랍니다. 그런데 아담은 이 하나님의 순복음을 잘 누렸어요? 못 누렸어요? 못 누렸어. 뭐 때문에? 사단 마귀에게 속아, 속았지만 사단 마귀가 뭘로 속였어? 네 생각으로 속였거든. 우리 렘넌트들은 내 생각이 있으면 저렇게 속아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사단 마귀가 아무리 속여도, 아무리 욥을 사단이 어, 시험을 해도 이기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아담을 속여도 하나님은 아담을요 열심으로 단련하셔서 승리하게 하셨어요. 뭘로 승리하게 하셨죠? 승리하는 비법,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 오직 이 한 분만 붙잡도록, 모든 건 다 버리고 이 한 분만 붙잡으면 승리하도록 하나님이 단련하셨어요. 이 언약을 누구에게 주셨어? 아브람에게 주셨잖아. 그죠? 우리 아브람 말씀 들었죠? 계속해서 우리 권정민 목사님 말씀 주시는데 아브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단련하시고 하나님 절대 계획 붙잡는 거 얘기했잖아요. 그죠? 하나님은요, 이 아담에게 주신 여자의 후손을 누구에게 줬어요? 아브람에게 주셔서 이 아브람이 이 언약을 따라갈 수 있도록, 오직 그리스도 붙잡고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단련시켰어요. 그리고 이삭을 어, 인본주의, 모든 내 생각, 내 방법 다 버리고 하나님 말씀 따라, 생기인 말씀 따라가면서 아버지 아브람이 붙잡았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이 붙잡고 승리해서 하나님의 걸작품, 멋진 작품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이 사람은 누구야? 누구지 이 사람은?
응. 누구, 누구라고? 어, 야곱. 야, 그림만 봐도 아는구나. 발꿈치를 잡고 나온 자 야곱이지. 발꿈치를 잡고 나올 정도로 내 생각이 충만해. 내가 하나님 언약을 이뤄야지 그랬잖아. 하나님 언약은 우리가 이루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인본주의 버리게 만드는 단련을 시키셨어요, 하나님이. 자, 단련받지 않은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어요, 없어요? 없네, 보니까. 자, 그 다음 이 사람은 누구야? 어, 요셉. 요셉은 총리가 됐으니까 단련 안 받지 않았을까? 요셉도 단련 받았어. 그치? 노예로 끌려가고 감옥에 억울하게 있었고 그 속에서 내 생각 버리고 뭐 붙잡도록? 오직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 순복음만 붙잡도록 하나님이 불순물을 다 태워버렸어요. 자, 이 사람은 누굴까? 이 사람 누구지? 모세. 이야, 맞아. 모세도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자기가 이루려고 애굽 군대 죽이고 막 그랬잖아. 그 자기 맘대로 안 되니까 도망갔잖아. 근데 하나님이 찾아오니까 뭐라 그랬어? 우리 처음에 찾아왔을 때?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할게요. 이랬어요? 하나님 무슨 말씀하세요? 나는 못해요. 막 그랬잖아. 그죠? 근데 하나님이 모든 인본주의 버리고 불순물을 다 태워버리고 단련시킨 뒤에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셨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렘넌트야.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를 단련시킬까 안 시킬까? 어, 다시 한번 단련시킬까 안 시킬까? 단련시켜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하는 사람에게 다른 게 섞여 있기 원치 않아요. 왜냐하면 다른 게 섞여 있으면 사단에게 공격당하기 때문에. 여기 봐, 우리 애기들 놀고 있어도 우리 형님들은 예배 잘 드리죠? 그치? 애기들은 돌아다닐 수밖에 없죠? 그래도 우리 렘넌트는 예배 승리할 줄 믿어요. 자, 이래서 우리 렘넌트 여기 봐. 제가 기분이 좋은 것 같아, 나쁜 것 같아? 속상한 일이 있는 것 같아, 기쁜 일이 있는 것 같아? 맞아. 우리는 세상 살면서 렘넌트인데 내 속에 예수님이 계신데 속상한 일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전도사님도 속상한 일이 있어요. 울고 싶은 일도 있어요. 짜증내고 싶은 일도 있어요. 자, 이런 일 속에 하나님은 뭐 이런 일, 일도 있고 이렇게 기쁜 일도 있어요. 하나님은 모든 일 속에 나를 이렇게 봐. 이 친구 머릿속에 뭐가 있냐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
남는 단련의 시간이야. 그래서 하나님이 단련해서 뭐 해요? 연단해서 뭐 하려고요? 나를 세상 사람들은 물에 빠져 죽어가고 있어요. 이 복음 몰라서 돈이 많아도 죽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들을 건져내는, 살리는, 사람 낚는 어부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단련시키세요. 이삼칠 나라에 빛을 비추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단련시키세요. 그래서 오늘 우리 렘넌트가 붙잡아야 되는 거, 하나님이 나를 단련시키고 있기 때문에 첫 번째 뭘 해야 되냐면 말씀으로 나를 살려야 돼. 먼저 말씀으로 나를 못 살리면 그 말씀이 뭐야? 하나님의 생기잖아. 생영이잖아. 이 생명의 말씀을 예배 시간에 내가 딱 받아야 내 마음속에 씨가 심겨서 자라나서 사단과 이기는 전신갑주 성령의 검이 된다니까. 그래야 저기 밑에 봐봐. 사단 마귀가 성령의 검 가지고 짠 하니까 어떻게 도망가잖아. 그치? 우리 렘넌트가 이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생기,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살려야 돼요. 생명의 말씀은 언제 선포돼요? 예배 시간에. 그래서 하나님 형상 누리는 예배 시간에 중요해요. 자, 그러면은 하나님은 있잖아, 나한테 일어나는 모든 문제는 뭘로 삼아요? 나를 단련시키는 시간으로 삼아요. 그래서 그 문제와 사건 앞에 지진이 나도 불이 나도 물이 있잖아, 이렇게 홍수가 나도 모든 일 앞에서 하나님은요, 나를 오직 복음의 사람으로 단련시키는 거야. 혹시 짜증나는 일이 있어요? 내 마음대로 안 될 때 있어요? 염려 걱정이 있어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손에 사로잡힌, 말씀에 사로잡힌 복, 오직 복음의 렘넌트로 단련시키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자, 이렇게 단련시키고 복음에 단련된 순복음의 렘넌트는, 가장 가치 있는 복음을 가진 렘넌트는 그 렘넌트의 기도로 이삼칠 나라를 살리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렘넌트가 기도하는 시간은 보좌가 임하는 시간이야. 하나님의 보좌가. 렘넌트가 기도하는 시간은 시공간을 초월하는 시간이야. 내가 있잖아, 나 우리 집에서 기도하는데 세계가 다 움직인다니까. 그래서 이삼칠 나라의 빛을 비추는 시간, 이 시간을, 이 기도 시간을 우리 렘넌트가 누리게 되길 바랍니다. 전도사님 따라 해보자. 나는 하나님 자녀예요. 나는 복음 가진 렘넌트예요. 나는 이삼칠 나라 살릴 주인공이에요. 어, 이런 렘넌트라는 거 잊지 마시고 하나님이 연단하시는, 단련하시는 이 복음 속에서 승리하게 되기 바랍니다. 우리 기도할게요. 자세를 바르게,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은 감고 전도사님 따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빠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있는 생기 있는 말씀으로 나의 영혼을 살리게 해주세요. 나의 마음과 생각도 지켜주세요. 어릴 때부터 복음의 말씀으로 단련되게 해주세요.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세상 살리는 전도자 되게 해주세요. 오늘도 서밋타임을 통해서 기도로 세계를 움직이는 주인공이 되게 해주세요. 다 같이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